야, 이거 지는 사람 숫자 손 부르자. 그래야 애들 좀 열심히 할 것 같아.
지는 사람은 뭐야? 꼴등?
꼴등, 꼴등.
다운.
그래?
아, 느낌 안 좋은데?
한명 필.
얘 실각, 머리폭, 롱, 롱,
간, 스나.
나이스, 한 방 떠줬다.
라스 필.
컨디.
컨디.
피 백인데?
다운. 필이야, 필이야.
나이스.
혜성님 걸렸으면 좋겠.
민장님 감사합니다.
그럴 수 있어.
내가 나는 꼴등 하고 싶어도 못해, 지금. 어쩔 수가 없어.
어휴.
아,
채연이가 귀요미 손 부르는 게 보이는데 벌써?
이 탄이야, 이 탄.
아, 안 되는데. 나 피방인데.
저 전진.
어, 나, 나
우와, 야, 정면 뭐야.
안목.
더워,
실각. 망했다, 다시.
더워,
진짜 빡겜 해야겠다.
아, 진짜 빡게임 한다, 이거 진짜.
비켜봐.
컨디. 뭐, 뭐야, 한 방 더 떠?
라스트 숄라플. 쇼, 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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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. 이거 말고.
발 앞에.
라인, 라인, 라인.
나이스. 좋은데? <laughs> 채연아, 초코머핀 한 번만 해봐. 채연, 채연이랑 친구가 옛날에 초코머핀 불렀거든요, 한번.
네. 지금 영상 찾아보시면, 어, 컨디도 안 보여.
쇼 둘인가?
숏돌이었던 것 같은데? 컨디.
컨디.
컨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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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컨디.
빠졌다.
빠지고 봐.
뭐야, 나 또 왜 이게 있는 거야? 컨디. 중컨디로 갔어. 중컨디 나오는 거 뺐.
야, 씨.
아, 오바야. 어, 진짜.
숄라플. 아, 이게 헤드 맞는다고?
아, 뭐, 노줌을 쏘냐, 나는. 아, 버릇됐어.
아, 중풀 때 나와. 하나.
잘하고 있는 거야.
<laughs>
성님 구독 감사합니다.
이거 어떻게 좋아해?
아니, 탭 누르니까 기분 되게 좋다.
응.
더워.
난 내가 될 줄 알았는데.
어이!
아, 혹시 모르는 거야.
아,
채연이 지금 삘 탔다. 삘했다.
아, 이거, 아,
거야.
안 돼.
이걸. 뭐야. 어, 형 살아있었구나.
아!
사우도. 컨디. 후반. 피치십.
컨디 빠졌어. 중컨디로.
나이스.
나 바로 설한다, 이거.
라스트 숄라플이었어. 그래. 나의, 빨리 빨리 쳐줘야 됐어.
설 포기?
나도 킬을 많이 못 먹었는데?
뭐, 몰라. 이거 진짜 후반 되면 몰라. 누가 킬 일 등 할지. 야, 아까랑 분위기가 사뭇 다르다. 아까 좀 시끌벅적했는데 지금 다 빡집중이네?
그러니까.
하나 짤.
얘 슛이었어.
투샷, 투샷, 투샷 필, 라플 필.
아, 뭐야. 야, 뭐해.
뭐야, 뭐야. 아니, 끊겨서 나왔어.
뭐, 너, 너 렉 오죠?
나,
근우야.
아!
야, 근우야, 너 애들이 욕하겠다. 제가.
누나 이러면 안 돼. 이 특가 못 나와.
어, 나 뭐야? 나 왜,
아, 근호 나가지나요? 설마?
아, <laughs>
아, 이거 이건 아니야. 아, 돌아왔어. 잠깐만, 전진셋.
어, 채연아 잘 죽어. <laughs> 잘 죽어.
쏴버릴 거야. 잘자! 개환. 나이스. 쏴버릴 거야.
뭐야?
뭐야?
뭐야, 형 이러면 안 돼.
개명하자.
아니, 나도, 나도 생각도 못했던 거야, 이거는.
쏴버릴 거야.
미친.
아, 어이가 없네. 아, 렉이 너무 심해.
엄마, 아, 진짜. 어?
어, 쏘다.
어?
야, 설만 먹히지 마. 야, 죽였다.
딴 애가 들어온 것 같은데?
아, 조졌어.
맞다. 바로 앞에까지 왔다.
힐 먹해.
<laughs>
똑똑똑똑?
숫자 송이. 어, 어, 죄송해요, 죄송. <laughs> 아, 근데, 근데 이러니까 좀 분위기가 빡긴 분위기가 좋다. 상현이랑 할 때도 해야겠다, 이거.
아, 옌병 진짜.
아, 나, 기- 아, 나 방금 진짜 일부러 한 거 아니야. 실수야.
아, 나도 욕 일부러 한 거 아니야.
정면.
어, 초연이 뭐야?
갑자기 뭐야, 쟤?
아, 근호모.
아, 이러면 안 돼.
야, 근데 근호야, 여기서 최대 변수는 우리 엘랐다고 얘네가 승, 바로 포기, 게임 포기하면 너야.
아, 이러면 안 돼.
아, 나이스.
쏘다. 형, 쏘다.
내가 왼벽이었어요.
왼벽, 왼벽. 형, 왼벽. 왼벽, 왼벽.
야, 근호야, 내가 자꾸 여기서 끝내버리면 대박인 거다, 그치?
어, 그치.
어.
형, 왼벽.
오케이, 왼벽.
얘 피 없어, 형. 맞다. 얘 피 없어.
오케이, 오케이.
얘 걔 아니야? 테니스 캐릭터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맞.
어, 얘 피 많이 없어. 한 방이면 죽어. 어?
뒤질.
어?
더워.
형, 피 칠십이었어.
아.
나이스.
아,
아, 제발, 제발 여기서 끝내줘. 아, 제발 여기서 게임 포기하면.
수고하셨습니다. 한 번씩 해줘야 돼.
제발.
제발, 제발, 제발.
제발 끝내줘, 제발.
아.
항복, 항복, 항복.
아, 이 정도면 안 끝내는 거야. 아,
투표가 부결되어 클랜전이 계속 진행됩니다.
그래서 끝냈으면 대박인데. 아, 채연이 다시 올라오는데?
어, 이건 안 좋은데?
야, 우리 위험해져, 우리도. 나도 위험한데?
지나갔다, 지나갔다. 예, 형, 동근이 형 오른쪽.
아!
나이스.
나이스. 뭐야, 동근이 형도 위험한데?
아!
우리 하나 둘, 나이스.
아,
<laughs> 재현이 급해. 재현이 급해. 아, 나도 위험한데?
아,
아, 아, 형, 이걸 줬어야지. 형은 하나도 안 위험해요.
아, 나는, 아, 나는 괜찮네.
<laughs>
야,
잠깐만, 여기서 내가 일 킬 하면 끝나는 거 아니야? 킬이 안 되잖아.
어, 어, 그러네, 그러네, 그러네.
내가 일 킬 하면 끝나네.
아, 우리 이러지 말자. 아, 우리 이러지 말자.
야, 오지 마, <laughs> 오지 마.
아, 우리 이러지 말자고.
야, 얘 간다, 간다. 안 돼.
얘가 all kill 하는 거 아니면,
어, 어떻게 된 거야?
아, 어떻게 됐어? 어떻게 됐어?
어, 아, 이- 내가 이겼다.
나이스, 나이스. 데스 높다.
아, 데스네 어시까지 있어. 채연아, 수고해.
아니, 아니, 이거 솔직히 그렇지.
와,
야, 나,
일단 빼봐.
이건 좀 그렇잖아.
아, 일단 빼봐.
내 개심했는데 최선을 다했다.
아,
아니, 이건 좀
형, 저 제접 좀 하고 있을게.
알았어. 채연이의 숫자송을 들으러 오신 분들 맞죠?
마이크 꺼놓을게요.
자, 자, 앞에부터 한 명부터.
사람이 너무 많은데.
<laughs> 야, 네 팬들이야. 얘. 다 네 너의 그걸 보기 위해서 온 거고.
하?
형, 저, 형 저도 초대해주세요.
자, 모든 세팅은 다 됐고요. 아,
아, 철판 깐다, 그냥. 다들 준비됐나요? 자, 박수 한번. 짝짝. One, and two, and three, and four.
첫판.
One, and two, and three, and four, and.
일,
돌아서 안 보이면 이렇게 초조한데 삼촌은 어떻게 기다려.
이, 삼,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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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.
십 년이 가도 너를 사랑해.
더 해야지.
나갔어.
야, 그 부분 있잖아. 원 and 투에 나 저거까지 할 생각 할 줄 몰랐어.
나도, 나도.
와, 쟤는, 쟤는 그릇이 달라, 우리랑. 나는 일 초라도 이렇게 하거든.
진짜,
쟤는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막 이러고 있더라고.
진짜.
야, 이거 박수 쳐주자, 진짜. 와.
왜? 무슨 일 있었어?
어, 왔네?
잘
그러니까.
아니야, 너, 너 완벽했어.
불렀다고 너. 잘 불렀다고.
아, 왜, 왜, 왜? 누가 노래 불렀어?
아, 넌 진짜라고.
내가 이십오 년 동안 들었던 숫자송 중에 너가 최고였어.
그런 거 봐.
아니, 아니, 왜? 누가 노래 불렀어? 아, 나 왜 못 봤지?
아, 뭔 일 있었어?
아이고, 아이고, 어떡해.
그치?
아, 내가 못 봤네.
아이고, 아쉽겠다.
아, 야.
왜?
쩔었는데.
혜성 오빠가 노래 불렀다고? 진짜로? 대박이다.
어.